안녕하세요. 썬부부의 세계여행입니다. 도쿄에서 이틀간 잘 지내고 이번에는 아주 유명한 온천지인 아타미로 갑니다. 아타미는 몇 년 전에도 한번 왔었습니다. 이번에는 인기 많은 유명한 대형 4성급 온천 호텔인 뉴 아카오를 가보기로 했지요. 아타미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오뎅 사 먹어야지. 뭐 먹을까?
역에서 나가자마자 오뎅을 사 먹었습니다. 여기 오뎅이 참 맛있거든요. 역 바로 앞에는 우리가 갈 뉴 아카오 호텔의 셔틀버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간 좀 타고 갈까요?
아타미역에서 호텔로 가는 셔틀버스의 시간은 이렇습니다. 우리는 오후 1시 50분 정도에 도착했는데 셔틀버스도 자주 있고 체크인 시간까지는 여유가 있으니까 바로 앞 시장 구경부터 합니다. 시장 구경을 하면서 내려오다 보면 아타미 푸딩이라는 푸딩 가게가 있습니다.
야야.
항상 줄 서 있는 집이라 찾기 쉽습니다.
아이스크림을 먹어야 되는데 우리.
아이스크림 지금 기다리래.
저희는 카라멜 푸딩과 소프트 아이스크림을 주문했어요. 푸딩 맛이란 게 거기서 거기 같지만 여기 푸딩은 나중에도 생각나는 맛입니다. 아타미에 오시면 꼭 사드시기를 추천합니다.
탕수만 뭔데 되는 거야?
이제 셔틀버스를 타고 호텔로 갑니다. 아타미는 일본 인기 온천지 순위에서 수시로 1위를 차지하는 아주 유명한 온천 도시로 도쿄에서 가까운 시즈오카 현에 있습니다. 아타미 온천은 도쿄에서 신칸센으로는 40여 분, 일반 기차로는 1시간 30분 정도면 갈 수 있어 도쿄 사람들이 당일치기로도 쉽게 다녀올 수 있습니다. 유명 영화, 드라마, 소설에서 불륜 커플이 바람피는 장소로 자주 묘사되기도 했고 도쿄와 가까워 낮에 짧은 시간에 잠깐 바람 피우러 다녀올 수 있는 온천이라 해서 불륜의 성지 온천이라고 하는 억울한 누명도 쓰고 있는 온천지입니다. 하지만 그건 재미로 하는 이야기이고 실제 아타미는 옛날부터 유명한 신혼여행지였을 만큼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온천지이고 요즘도 탕치로 워낙 유명해서 많은 사람들이 치료와 휴식을 위해 방문하는 인기 최고의 온천입니다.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Two person two room.
체크인하는데 호텔이 워낙 대형이라 설명하는 게 많습니다. 호텔은 크게 ocean wing과 horizon wing으로 나누어집니다. Ocean wing은 바닷가 쪽 절벽에 세워져 로비층으로부터 아래로 객실이 내려가며 horizon wing은 언덕 안쪽에 있어 통로를 통해 한참 가야 합니다. 먼저 우리 방으로 가볼까요? 우리 방은 ocean wing 5층입니다. 체크인 로비가 17층이니까 한참 바다 쪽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방은 그렇게 넓지 않은 6조의 일본식 다다미 방입니다. 이불이 미리 깔린 것이 특이하네요. 보통 저녁 식사 시간 중에 와서 깔아놓는데 말이죠. 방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유리창이 좀 더럽긴 하지만 방에서 보이는 전망은 환상적입니다.
그치.
누워있으면 파도치는 소리가 잔잔히 들려 너무 힐링됩니다. 뉴 아카 호텔에는 대욕장도 3곳이나 되는데 모두 폐하 약 7.3의 나트륨, 칼슘, 염화물 온천으로 베인 상처, 말초 순환장애, 냉증, 우울 상태, 피부 건조증에 특히 좋다고 합니다. 제일 먼저 가장 인기 있는 스파리움 니시키 대욕장입니다. 15층으로 올라가서 아름다운 풍경의 복도를 따라 한참 걸어가면 나옵니다. 바다와 일체가 된 듯한 인피니티 욕장입니다. 계단식 노천탕은 바다와 내가 하나 된 듯한 정말 시원한 전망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두 번째 온천은 오션윙 1층에 있는 바다와 접한 노천탕 나미네입니다. 나미네라는 이름대로 파도 소리가 울리는 낭만적인 욕탕입니다. 하지만 외부에서 탕이 보이는 관계로 노천탕을 다 가려놓아서 시원한 개방감을 느낄 수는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호라이즌 윙 3층에 있는 사이카이탕입니다. 우리 방에서 여기를 가려면 몇 개의 엘리베이터를 갈아타고 한참을 걸어서 가야만 합니다. 깔끔한 탈의실과 화장대가 있고 대욕장은 시원한 장원과 약간의 바다도 보이는 전망입니다. 대욕장 바로 앞의 노천탕은 오션윙의 노천탕과는 달리 개방감이 있습니다. 크기는 크지 않지만 힐링하기에는 충분한 분위기입니다. 저희는 아무래도 가장 환상적인 분위기의 스파리움 니시키에 가장 많이 가게 되었습니다. 여기 정말 너무 좋아요. 저녁 식사 시간까지는 시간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호텔의 이곳저곳을 둘러보기로 합니다. 오션윙 2층에는 아비스 라운지가 있습니다. 아타미시가 보이는 멋진 풍경의 라운지입니다. 오후 2시부터 오후 5시까지는 무료로 탄산음료, 주스, 커피 같은 웰컴 드링크를 제공하고 그 이후 밤 11시까지는 유료로 와인 등을 판매합니다. 라운지 앞에는 기념품 매장도 있습니다.
네, 기념품점.
호라이즌 윙 2층에도 로열 라운지라고 있는데 여기도 오후 2시부터 오후 5시까지는 무료로 탄산음료, 주스, 커피 같은 웰컴 드링크를 제공하고 그 이후 밤 11시까지는 유료로 와인 등을 판매합니다. 하지만 너무 멀어서 오후에는 가보지 못하고 다음날 오전에 들러보았는데 전망이 대박인 라운지였어요. 오픈 전에 들러보는 거라 커튼이 쳐져 있었지만 커튼을 걷은 풍경은 환상적이었을 것 같아요. 이제 야외로 나가봅니다.
여기 호텔은 니시키 카우라 경관에 세워져 있는데 2018년 유네스코 지오파크에 선정될 만큼 아름답고 지리적 가치도 있는 곳이라 합니다. 야외 곳곳을 돌아다니며 보는 경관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기 보이는 정말 멋진 식당은 우리가 저녁과 아침을 먹을 대식당입니다. 여기는 밑바닥까지 호를 파서 바다를 볼 수 있는 특별한 구멍입니다. 밑바닥의 파도는 물론 파도 소리까지 들리는 신비로운 장면입니다. 자, 이제 저녁을 먹으러 메인 다이닝 레스토랑인 니시키라는 곳으로 갑니다.
남의 가면 윈도우 사이드.
입구부터 압도합니다. 썬부부가 많은 호텔 식당을 가보았지만 이처럼 분위기 있고 전망도 훌륭한 마치 극장 같은 식당은 처음입니다. 저희는 파도치는 절벽이 보이는 창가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Thank you. <laughs> 사시미. 이야. 그치, 예쁠 때.
음식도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예쁠 여기는 음료수. Mushroom soup. 이거는 pork dressed in orange가 있어? 우와, 오뎅이다. 오뎅이다. 이거는 yellow tail radish. 이거는 crab sauce 브로콜리 타로. Crab sauce에 브로콜리 타로래. 이거는 라자냐. 라자냐 야채 구운 거고, 이거는 bonito flake 피자네요. 피자. 이거는 치킨 rice. Chicken rice. 이거는 커리. 이거는 corn soup. 마시멜로와 바나나 마시멜로. 스파게티.
꼭 두 개씩 먹어야 돼?
아니, 하나씩.
직접 돌아다니며 나누어주는 요리도 있습니다. 극장 같은 식당 분위기에 맞게 피아니스트가 아름다운 연주도 해주는군요. 몇 접시를 가져다 먹었는지 모를 만큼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즐거운 저녁 식사 시간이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는 아타미시의 야경이 멋지게 보이는 살롱드 긴닌이라는 곳으로 올라왔습니다. 야경을 보며 즐거운 담소를 나누는데 피아노를 연습하는 아가씨가 올라와 연주도 들으면서 밤 시간을 즐겼습니다. 아침이 되었습니다. 방에서 보는 일출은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조식은 어제 저녁과 같은 장소입니다. 창으로 눈부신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낭만적인 장소입니다. 아침부터 큼지막한 생선구이를 포함해서 한상 가득 차려 먹고 후식도 한상 가득 차려 먹었습니다. 어제 저녁 야경을 보았던 살롱으로 다시 올라와 낮의 풍경도 눈에 담아갑니다. 이제 체크아웃합니다. 아쉬움에 이곳저곳에서 사진도 더 찍어봅니다.
셔틀버스를 타고 아타미역으로 왔습니다.
올 때 또 찍어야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일본에서도 특이한 분위기의 료칸인 코유로 이카와 료칸에서 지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썬부부의 세계여행 일본 이즈반도입니다.